안녕하세요. 인천시 교육청 블렌디드러닝 오 학년 체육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티볼형 수업인 공을 정확하게 치는 방법을 알고 공을 빈 곳으로 보내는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학습 활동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으로 배트로 공을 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 두 번째 활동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공을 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활동으로 티볼 빙고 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체육 수업을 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하는 활동이 있습니다. 오늘 배울 활동에 많이 사용될 신체 부위를 위주로 준비 운동을 해봅시다.
준비 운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목과 발목 돌리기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무릎 돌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허리 돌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자, 손을 잡고, 자, 깍지를 낍시다. 그런 다음 앞으로 쭉 내밀어 주세요. 그런 다음, 자, 돌려주세요. 허리를 비틀면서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위로 올려주세요. 위로. 자, 물 쭉 옆으로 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자, 팔 돌리기 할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지막 목 돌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휴, 좀 땀이 나나요? 자, 그러면 첫 번째 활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
첫 번째 활동으로 배트로 공을 치는 방법을 영상으로 배워봅시다.
오늘은 이 티에 공을 올려놓고 그 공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곳으로 치는 방법 및 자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 자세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게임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첫 번째 활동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오른손이 위로 가게끔 잡고요. 왼손이 아래로 가게끔 잡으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런 다음 이 공을 치면 되는데 좋은 위치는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들 허리 정도, 허리 정도 위아래로 적당하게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치는 방법 첫 번째 단계별로 팔만 이용해서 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어, 공과 자, 공과 여러분들의 거리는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들이 방망이에 여기, 자, 여기 자, 위쪽에서 밑에 한 삼분의 일 정도의 지점에 맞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이 정도 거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공 대고 여기까지. 돼요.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팔로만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팔로만 해서 정확하게 칠 수 있는 능력이 길러진 다음면 다음은 허리까지, 허리까지 뒤로 갔다가 허리까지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 팔과 허리까지 이용했습니다. 자, 근데 더 여러분들의 힘을 싣기 위해서는 어디까지냐? 여러분 하체까지 이용해주면 여러분들 무게중심을 어디 뒤쪽으로, 약간 뒤쪽으로, 즉 여러분 오른손, 오른쪽으로 줍니다. 오른쪽으로 준 다음에 늘 허리를 비트면서 비트면서 무게중심을 왼쪽 앞으로 이동하면서 이렇게 치면 허리를 비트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활동인 원하는 방향으로 공을 치는 방법을 영상으로 배워봅시다.
이번에는 자, 빈 곳으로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도록, 왼쪽으로 치는 방법을 먼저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칠 때는 어, 여러분이 칠 때, 자, 공을 치고 자세를 잡을 때 어, 자신의 왼쪽 발을 기준으로 생각합니다. 자, 이 왼쪽 발이 공보다 좀 뒤쪽으로 가게끔 쓰세요. 그런 다음 여러분들이 스윙을 하면 되겠습니다. 스윙하다 보면, 여기서 스윙을 하다 보면 내가 정면으로 칠 때보다 좀 더 공이 앞을 맞습니다. 앞에서 맞기 때문에 왼쪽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자, 해보도록 하겠을까요? 그래서 하면 옆으로 왼쪽으로 치게 됐습니다. 정면으로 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내 왼 다리 기준이 공이랑 같은 기준에 쓰면 되겠습니다. 다음, 오른쪽으로 공을 보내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습니다. 이제는 내 왼쪽 기준 발이 이 공보다 좀 더 앞쪽으로 이렇게 써 좀 쓰면 되겠습니다. 공을 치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공을 잡는 법, 치는 방법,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치는 방법까지 배워봤습니다. 자, 그러면 강당 넓은 곳에서 한번 선생님이 쳐보도록 할 테니까 보도록 합시다.
마지막 활동으로 여러분이 배운 공을 치는 방법을 활용하여 티볼 빙고 놀이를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지금 할 수 있는, 여러분 공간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놀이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일명 간이 티볼 빙고하기입니다. 자, 어떤 건지 대충 예상은 되죠? 선생님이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총 열 번의 기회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웃도 있고 득점도 있습니다. 자, 볼까요? 자,
삼 점, 삼 점. 자, 이렇게 첫 번째 삼 점입니다. 두 번째, 오, 오 점, 오 점, 오 점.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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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점, 아우, 영 점. 오, 오 점, 오 점. 아, 영 점. 오, 오 점. 오, 삼 점. 오, 점. 마지막 한 번. 아우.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얻은 점수 있죠? 이 점수를 모두 합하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지금 몇 점이냐? 일, 이, 삼, 사, 이십 점에 이십육 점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한번 여러분 해볼까요? 점수는 여러분들 일, 이, 삼, 사, 오, 육 점에 칠 점 얻고 바로 팔 점입니다. 이게 팔 점. 여러분들 이게 팔이에요. 팔. 팔 점을 해서 두 개씩 해서 이렇게 해보세요. 아웃 있고요. 지금 영상 멈추고 해보세요. 시작! 어땠어요? 자, 선생님보다 더 높은 점수 얻은 친구. 와, 대단합니다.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선생님을 이겼으니 선생님이 큰 응원의 박수를 줄게요. 다 같이 박수! 이렇게 여러분들 티볼형 게임에서 공을 빈 곳으로 정확하게 치는 활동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재밌게 즐겁게 체육 수업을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이제 학교에서 티볼 게임을 하면서 자신이 원하는 빈 곳으로 공을 칠 수 있을 것 같나요? 그러면 잠시 화면을 멈추고 공을 정확하게 치는 방법을 알고 티볼 빙고 놀이를 해본 소감에 대해 적거나 이야기해봅시다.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